뭔 일라오이야.
알리올리오 파스타 모르나?
사이퍼 캐머라. 어. 야, 씨. 그걸 왜 나가면 어떡해, 임마. 어? 아니, 큐 피킹을 좀 이상하게 안 돼?
무슨 피킹이야 이게.
뭐야, 아니 근데 이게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어?
그거 보일 텐데? 왜 모르냐? 지랄.
진짜 레전드다. 우리 팀 황당한 여자네. 리얼. 이거 이기면 그녀에게 고백하러 갈.
지랄.
아, 진짜 저지 최고다. 아니 근데 나 진짜 요즘 이거 발로란트 때문에 원신이하고 스타레일 재미없는 것 같아.
왜?
왜냐면은 이 저지로 빰빰빰빰빰 에이스 두둔 두둔 이거를 이길 수 있는 게임이 없어. 이것보다 더 짜릿한 게임이 없어. 진짜 이거 너무 진짜 너무 도파민이 강한 것 같아. <laughs> 게임이지만. 어, 뭐야?
아니, 근데, 그 뭐냐.
저번부터 계속 떨어더라.
상대팀 저리, 나한테 뒤지고 저리 좀 작작 써라 이러니까 <laughs> 밴달로 다 죽임.
야, 레이즈 뭐하냐?
어? 왜 영발이었어, 영발?
아니? 레이즈가 버린 총 내가 가지고 버렸어.
그렇지.
연막이 필요한 거 아니었나? 한 번 더 있다.
난 뒤로 뭐 무빙 먹고 갈게.
사이퍼. 나도 무빙 해야겠다.
<laughs> 이 새끼 왜 나 못 죽여? 야!
우클릭. 아니 씨발 저 멀리서 오네.
이제 강제로 내 얼굴을 봐야 된다.
<laughs> 강제 얼빡샷.
얼빡에서 뭐냐고 도대체.
얼빡슈샷. 야, 우클릭, 우클릭. 뭐하냐?
왜 안 죽어 이게?
쟤 왜 안 부셔?
저리 안 부숴? 일로 오는 거 아니야?
야, 동자야, 너 그거 해본에서 죽는다고. <laughs>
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안 돼! 어?
아, 안 돼.